어떤 남자들은 당신의 삶에 들어와 사랑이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또 어떤 남자들은 사랑이 절대 무엇이 될 수 없는지를 가르쳐줍니다. 보이지 않는 아픔이 있습니다. 지친 미소와 조용한 기다림 사이에 숨겨진 아픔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온 마음을 다해 주려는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여러 번 보여준 사람에게 계속 매달리는 고통입니다. 변명과 잠적, 그리고 다시 나타남의 반복, 희망이라는 이름으로 위장된 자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것보다 덜한 것을 받아들이는 습관입니다. 이런 관계는 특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얽매이게 하고 지치게 하며 마비시킵니다. 상대방에게 힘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여성의 마음은 사랑할 때 계속 믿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모든 신호가 잘못됐다고 외치고 있어도 마음은 여전히 이유와 변명, 정당화를 찾으려 합니다. 아픈 것은 그의 부재가 아닙니다. 아픈 것은 모든 것이 헛되었다는 생각입니다. 너무 작은 화분에서 자라려는 꽃을 상상해 보세요. 뿌리는 숨막히지만 꽃은 계속 피어나려 합니다. 공간이 없는 곳에 매달리는 사랑도 이와 같습니다. 너무 많이 사랑하는 여자는 자신을 줄이기 시작합니다. 꿈을 줄이고 강렬함을 줄이며 자신의 진실을 줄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랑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클라라는 사랑을 믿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면 그가 변할 거라 믿었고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면 그가 진짜 모습을 보여줄 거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돌아왔습니다. 언제나 돌아왔습니다. 설명도 노력도 서두름도 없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클라라는 받아들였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아직도 믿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모든 것이 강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다음은 온통 변명이었고 그리고 침묵이 찾아왔습니다. 죄책감 없는 실종. 클라라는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겉으로는 웃었지만 속으로는 진심으로 머무를 생각이 없었던 누군가를 너무 오래 기다린 사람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더 이상 찾지 않았습니다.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사랑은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마침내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느껴지는 것이고 사랑은 머무르는 것입니다. 여자가 부스러기를 받아들이면 우주는 그녀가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는다고 이해합니다. 진동이 바뀝니다. 패턴은 반복됩니다. 그리고 새로 나타나는 남자는 항상 같은 결핍을 다른 얼굴로 가지고 옵니다. 클라라는 몰랐지만 우주에게 자신이 어떻게 대접받고 싶은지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랑을 원한다고 말했지만 사라짐을 받아들였습니다. 함께하길 원한다고 말했지만 침묵을 참아냈습니다. 동반자를 원한다고 말했지만 혼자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순종스럽게 그녀가 진동하고 있는 그대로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습니다. 변화는 그가 완전히 사라질 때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변화는 그녀가 더 이상 기다리지 않기로 결심할 때 시작됩니다. 그녀가 내면을 바라보고 사랑이 이런 것이 아님을 이해할 때 시작됩니다. 사랑은 공허도 변명도 약속도 아닙니다. 사랑은 존재함입니다. 선택입니다. 지속성입니다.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될 행동들이 있습니다. 상처를 주는 말들, 고함보다 더 아픈 침묵들, 장난처럼 포장된 무시, 작아지게 만드는 은근한 비교들, 반복되는 무관심, 당신이 결코 우선순위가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그 태도들. 이것들은 모두 사랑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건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도 다시 기회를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여성의 마음은 태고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깨어나면 다시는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이해하면 반복하지 않습니다. 치유되면 태양이 됩니다. 그래서 깨어난 여성은 다시는 누구의 그림자가 되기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일어섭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의 일어섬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고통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고통은 불이 됩니다. 빛이 됩니다. 경계가 됩니다. 예전엔 약점이었던 것이 이제는 의식이 됩니다. 그리고 의식은 진동을 바꿉니다. 그 새로운 진동이 그녀의 현실 전부를 바꿉니다. 여성이 더 이상 쫓지 않게 되었을 때 그녀는 아무것도 잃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찾습니다. 스스로를 기름진 땅에 심습니다. 이제는 자신이 누구의 감정적 공백을 채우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님을 압니다. 그녀는 집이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집은 필요할 때만 잠깐 들르는 곳이 아닙니다. 관계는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진짜여야 합니다. 진실하고 자각이 있는 관계여야 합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여성은 잠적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녀는 약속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존재 속에서 진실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존재가 사라지면 더 이상 환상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이건 그가 돌아오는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녀가 더 이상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존심 때문이 아니라 치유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듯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는 사람은 언제든 환영받을 거란 확신을 가슴에 품고 있습니다. 그러나 깨어난 여성은 더 이상 문을 열지 않습니다. 그것은 원한 때문이 아니라 이제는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의 모든 부재는 무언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모든 공허한 변명은 그녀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침묵은 자신의 영혼과의 대화를 강요했습니다. 그렇게 눈물과 기다림 사이에서 적은 것에 만족하지 않는 여자가 태어났습니다. 더 이상 선택지로 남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여자가 선택받기를 기다리는 대신 스스로를 선택한 여자가 되었습니다. 여성의 에너지는 소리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느끼고 바라보고 침묵합니다. 그러나 이 침묵 속에는 현실을 창조하거나 파괴할 수 있는 진동의 힘이 있습니다. 여자는 인생을 바꾸기 위해 목소리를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자신의 주파수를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그것이 그녀가 끌어들이는 것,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내쫓는 것을 결정짓기 때문입니다. 모든 참음은 커집니다. 받아들인 모든 부재는 다시 돌아옵니다. 변화 없는 변명을 용서하면 그것은 곧 패턴이 됩니다. 그리고 그 패턴이 자리 잡으면 마음은 부스러기를 관심이라 부르고 들쑥날쑥한 존재를 사랑이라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분명합니다. 당신의 영혼을 존중하지 않는 것은 당신의 기다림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여자는 기다림에 익숙해질 때 자신을 잃습니다. 그가 변하기를, 그가 이해하기를, 그가 언젠가 상상 속 그 사람으로 변해주기를. 그때 에너지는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기다릴수록 우주는 그녀가 계속 기다릴 필요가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이 그녀의 정체성이 되고 자존감은 공허한 약속 속에서 녹아내립니다. 조 디스펜자는 말합니다. 뇌와 몸은 감정의 패턴에 익숙해진다. 비록 그것이 독성일지라도 부재가 일상이 되면 몸은 그 감정의 일종의 화학적 중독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이것은 위험합니다. 여자는 아드레날린을 사랑으로, 불안을 갈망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이 조용하고 파괴적인 감정적 중독은 그녀를 스스로도 깨지 못하는 반복의 굴레에 가둡니다. 그리고 많은 여성들이 이 시점에서 말합니다. 하지만 나는 그를 사랑해. 그러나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패턴입니다. 감정적 습관입니다. 그는 잠적한 후 돌아오고 뇌는 그 돌아옴에 쾌감을 느끼도록 조건화되어 있습니다. 그 귀환은 안도가 되고 안도는 집착이 되며 집착은 감옥이 됩니다. 그리고 그 감옥은 관계라는 이름으로 위장됩니다. 이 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외적인 결정 이전에 내면에서 끊어야 합니다. 지금 마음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무엇을 받아들이고 있는지, 어떤 상처를 정상으로 여기고 있는지를 진실하게 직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외부의 현실은 항상 내면에서 나오는 진동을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연애가 끝났다고 해서 자신의 삶을 바꾸지 않는다. 그녀는 더 이상 부서진 감정을 온전한 것처럼 받아들이는 걸 멈출 때 변화한다. 설명 없는 돌아옴을 화해라고 부르는 걸 멈출 때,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을 핑계 삼아 오고 가기만 하는 사람을 붙잡는 걸 멈출 때 그녀는 비로소 변한다. 여성의 에너지는 자석과 같다. 하지만 그녀의 진동에 맞는 것만 끌어당긴다. 자신을 다정하게 대하는 여자는 존재를 끌어당기고 자신을 우선으로 대하는 여자는 헌신을 끌어당긴다. 매일 자신을 선택하는 여자는 반쪽짜리 관계를 밀어낸다. 명확히 알아야 한다. 어떤 남자가 당신의 한계를 존중하지 않고 당신의 성취를 귀하게 여기지 않으며 자신조차 감당하지 못한다면 그가 사라지는 건 우연이 아니다. 그는 당신에게 뭔가를 가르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어쩌면 그 가르침 중 가장 쓰라린 것은 이것일지도 모른다. 함께 성장할 의지가 없는 사람에게 더 이상 기회를 주지 않는 법. 여자가 덜한 것을 받아들일 때 그것은 이해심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불공정이다. 자신의 빛을 믿지 않는 것이며 우주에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나는 온전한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어. 그러면 우주는 순종적으로 같은 상황만 반복해서 보낸다. 하지만 그녀가 그 반복을 끊을 때 모든 것이 달라진다. 진동이 높아지고 정체성이 회복되며 현실은 응답한다. 왜냐하면 깨어난 마음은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이다. 조 디스펜자는 말한다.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에너지를 바꿔야 한다. 그 말은 곧 이런 뜻이다. 연락 두절을 당연히 여기는 여자가 아닌 선택받는 여자의 진동을 내기 시작하라는 것. 기다리는 여자가 아닌 이미 준비된 사랑을 끌어당기는 여자의 감정을 느끼라는 것. 변화 없는 용서를 반복하는 여자가 아닌 신성한 경계를 세우는 여자의 행동을 하라는 것이다. 이 변화는 자존심이 아니다. 그것은 치유다. 감정 지능이다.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이다. 많은 여성들이 경계를 세우면 남자를 잃을까 두려워하지만 진짜는 이거다. 경계를 세우지 않으면 자기 자신을 잃는다. 그리고 무엇이 더 소중한가 방향도 모르는 남자 아니면 당신의 내면의 평화. 여자가 자신에게 돌아올 때 더는 말다툼 없이도 불균형을 알아차린다. 상처받기 전에 패턴을 인식하고 아픔에 빠지기 전에 발을 뺀다. 왜냐하면 이제 그녀의 진동은 예전엔 참았던 것들을 더는 허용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감정적 성숙이다. 이것이 의식의 확장이다. 깨어난 여자는 더 이상 누구를 고치려는 사명이 자기에게 있다고 믿지 않는다. 그녀는 누구에게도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칠 필요가 없다. 올바른 남자는 이미 그걸 알고 도착한다. 그는 준비되어 있고 온전한 상태로 다가온다. 그리고 그런 남자는 여자가 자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랑을 진심으로 믿고 진동할 때 나타난다. 그녀가 더 이상 상처 주는 것에 에너지를 주지 않고 자신을 피워내는 것들을 가꾸기 시작할 때 몸은 불균형을 감지한다. 직감이 알려주고 마음이 속삭인다. 하지만 때로는 머리가 집착한다. 그리고 바로 그때 내면의 갈등이 시작된다. 그래서 치유는 침묵에서부터 시작된다. 여자가 소음을 멈추고 변명 없이 상처를 감추기 위한 이야기도 없이 스스로를 들여다보는 시간에서 그 침묵은 강력하다. 그 속에서 진실이 드러난다. 그 안에서 여자는 자신이 반쪽짜리 인생을 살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님을 깨닫는다. 표류하는 사람의 닻이 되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다. 그녀는 등대다. 빛이 있는 이들을 위한 길을 밝히는 존재다. 이것을 이해하는 순간 모든 것이 바뀐다. 사랑처럼 보였던 것은 결핍이었고 연결처럼 느껴졌던 것은 집착이었다. 관계라고 믿었던 것은 치유되지 않은 상처의 거울이었다. 그리고 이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여자는 선택한다. 계속해서 그 고리를 먹여 살릴 것인가? 아니면 끊고 침묵하고 치유하고 성장할 것인가? 왜냐하면 여자가 자신의 진동을 바꾸면 모든 것이 바뀌기 때문이다. 많은 여자가 직면하기를 꺼리는 진실은 단순하고 날카롭다. 그는 이미 어떤 사람인지 보여줬다. 돌아올 때마다 던지는 달콤한 말이 아니라 당신이 느꼈던 고통을 잊었다고 생각할 때 반복하는 행동들로 그가 사라지고 다시 나타나고 당신의 경계를 무시하고 당신의 아픔을 조롱하고 당신의 성취를 깎아내리고도 또 기회를 받는다면 잘못하고 있는 건 그가 아니다. 자신의 가치를 잊고 있는 당신이다. 다른 사람을 인내로 치유하려는 여성 에너지가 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강력한 에너지가 있다. 누구를 위해서도 자신을 저버리지 않기로 결심한 에너지. 바로 이 지점에서 고통은 절정을 찍는다. 그 때문이 아니라 이제 거울이 당신이 되어버린 모습을 똑바로 비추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안의 여자는 더 이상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다. 그가 그렇게 만들었다. 그는 당신의 신뢰를 가지고 장난쳤다. 당신의 한계를 시험했다. 당신의 감정 영역을 침범했다. 침묵과 농담, 무시로 당신의 목소리를 지웠다. 당신이 가장 필요할 때 사라졌다. 그리고 당신은 그를 다시 받아들였다. 왜냐하면 아직 희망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문제는 자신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제 전환점이 온다. 영혼이 지치는 순간이다. 새벽에 눈물을 참는 게 더는 불가능해지는 순간이다. 이전에는 억눌러졌던 직관이 너무 강하게 외쳐서 무시할 수 없게 되는 순간이다. 그가 아무리 달콤한 미소를 짓고 그립다고 메시지를 보내고 이번에는 진짜 변하겠다고 맹세해도 소용없다. 그는 이미 다섯 가지 행동을 통해 당신을 돌볼 의도가 전혀 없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줬다. 그리고 지금의 당신은 그 사실을 알고 있다. 그가 한 일은 가벼운 것이 아니다. 그의 행동은 당신을 에너지적으로 다치게 했다. 그래서 그가 곁에 없을 때조차도 당신은 여전히 그의 무게를 느낀다. 당신의 생각 속에서, 불안 속에서, 답답한 가슴 속에서. 왜냐하면 진짜 상처는 부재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부재가 당신 안에 만들어낸 것들이기 때문이다. 그가 당신의 감정을 무시했을 때 당신 안에 무언가가 움츠러들었다. 그가 며칠씩 아무 연락도 없이 사라졌을 때 당신 안에 무언가가 얼어붙었다. 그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돌아왔을 때 당신 안에 무언가가 침묵했다. 그렇게 조금씩 당신의 빛이 희미해졌다. 당신이 빛을 잃어서가 아니라 그가 그 빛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몰랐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해방의 순간이 온다. 그가 그 다섯 가지 행동을 했다면 그는 온전한 여성을 옆에서 지탱할 정서적 능력이 없다는 것을 이미 보여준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더 이상 그 곁에 있기 위해 자신을 반쪽으로 줄일 필요가 없다. 그를 다시 받아들일 때마다 당신은 자신을 조금씩 버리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자기 마음속에서 이방인이 되는 것보다 더 아픈 일은 없다. 이 관계는 당신의 희망을 먹고 자란다. 하지만 그 희망은 치유가 아니다. 그것은 집착이다. 두려움이다. 이루어졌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대한 그리움이다. 하지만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리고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가 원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가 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안다. 자각은 마치 찢어지는 듯한 고통으로 찾아온다. 하지만 그 다음은 안도감이다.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이 여성은 이제 안다. 남자의 존재가 당신의 평화를 대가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관계는 부재와 침묵, 반복되는 변명 위에 세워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당신은 더 이상 혼자서 무거운 짐을 짊어질 필요가 없다는 것을, 그것은 원래 가벼웠어야 하니까. 당신은 이미 기회를 너무 많이 줬다. 하지만 그 어떤 기회도 그가 진심으로 당신을 선택하게 하지는 못했다. 그리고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언제든 떠나겠다고 마음먹은 사람에게 자리를 계속 내줄 것인지, 아니면 마침내 당신의 빛에 어울리는 무언가를 위한 공간을 열 것인지. 당신은 견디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다. 당신은 진동하기 위해, 확장하기 위해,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 태어났다. 그리고 당신이 자신을 억눌러야만 맞춰질 수 있는 사랑은 결코 사랑이 아니다. 그것은 감옥이다. 그것은 패턴이다. 그것은 운명인 척하는 감정적 중독일 뿐이다. 깨어난 여자는 더 이상 보이기 위해 싸우지 않는다. 들리기 위해 소리치지 않는다. 거절당한 자리에서 애쓰지도 않는다. 그녀는 그저 물러난다. 왜냐하면 그녀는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존재는 강요하는 것이 아니며 존중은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것이 전환의 순간이다. 에너지의 단절점이다. 기다리는 여자와 선택하는 여자를 나누는 보이지 않는 선이다. 이제부터 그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설령 돌아오려 해도 문은 더 이상 열려 있지 않다. 복수가 아니라 치유 때문이다. 자신을 알아본 여자는 자신을 돌볼 줄 몰랐던 사람에게 다시는 자신을 내어주지 않는다. 그녀는 자신의 부재를 설명하지 않는다. 침묵을 정당화하지 않는다.
영혼을 다치게 한 사람에게 몸을 맡기지도 않는다. 그녀는 그저 나아간다. 그리고 그 조용한 걸음 속에서 그녀는 무적이 된다. 왜냐하면 그녀는 이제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 다섯 가지를 한 사람은 여섯 번째 기회를 받을 자격조차 없다는 것을. 그녀는 떠나기로 결심했을 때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았다. 소리치지 않았고 이해해 달라고 애원하지도 않았다. 무엇이 아팠는지 설명하려 하지도 않았다. 그녀는 그저 침묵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그가 결코 줄 수 없었던 무언가를 발견했다. 평화. 진정한 해방은 그 순간에 일어났다. 눈물이 아니라 필요 없음에서 비롯된 해방이었다. 한때 관심을 애원하던 여자는 이제 가볍게 걸어가고 있었다. 고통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이제 그것은 의식으로 변해 있었다. 그리고 그 의식 속에서 무언가 새로운 것이 태어났다. 조용하고 거의 보이지 않지만 되돌릴 수 없는 재탄생이었다. 그는 돌아오려 했다. 늘 그래왔듯이. 똑같은 말, 예측 가능한 제스처, 수없이 들었던 네가 그리워라는 말과 함께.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예전의 그녀가 아니었다. 그녀의 주파수는 이미 다른 차원에서 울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가 느낀 것도 거절이 아니라 에너지적 거리감이었다. 변화는 외부에서 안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었다. 안에서 일어났다. 아주 단순한 순간에 그녀가 혼자 커피를 마시던 중에 자신의 숨소리를 들으며 매일 물을 주면서도 정작 자신은 잊고 지냈던 한 화분을 바라보던 중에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다. 그 식물은 피어나고 있었다. 비좁고 햇빛도 부족한 공간에서. 하지만 그녀가 돌봤기 때문에, 그녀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녀가 진짜 사랑을 주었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 그녀가 물 주는 걸 멈춘다면 어떻게 될까? 그 아름다움은 시들 것이다. 식물의 잘못이 아니라 돌봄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녀도 그렇게 시들어갔다. 감정을 감당할 뿌리가 없는 사람을 정성껏 돌보며 그녀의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사랑하면서 그 사람은 단 한 번도 그녀에게 그늘이 되어준 적이 없었다. 이제 그녀는 다시 스스로를 돌보기 시작했고 그래서 다시 피어나고 있었다. 그 뜻밖의 상징이 바로 그 식물이었다. 작고 잊혀졌지만 살아있는 그 식물은 지금껏 어떤 관계보다 더 많은 것을 사랑에 대해 가르쳐 주었다. 왜냐하면 진짜 중요한 건 누군가의 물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잊지 않는 것이었기 때문이다. 그가 돌아왔을 때 그녀는 새로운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분노도 없었다. 그리움도 없었다. 오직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명확함만이 있었다. 그리고 그는 느꼈다. 고함도 문을 쾅 닫는 소리도 없었다. 그저 그녀의 에너지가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여긴 더 이상 아니야. 자신을 다시 세우는 여자는 복수를 원하지 않는다. 그녀는 온전함을 원한다. 한때 자신을 무너뜨렸던 메시지에도 더는 반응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녀는 이제 자신의 감정적 안정이 어떤 허황된 화해보다 훨씬 더 소중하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그 아픔은 성숙함이 되었다. 그 부재는 새로운 공간이 되었다. 그 침묵은 이제 보호가 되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무언가 새로운 것이 태어나고 있었다. 그녀는 앞으로 어떤 일이 올지 몰랐지만 이제는 중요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처음으로 그녀는 온전했기 때문이다. 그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도 않았고 항상 눈을 감고 있던 사람에게 보이고 싶지도 않았고 왜 지쳤는지를 설명할 필요도 없었다. 그녀의 새로운 자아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었다. 그녀의 에너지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나는 더 이상 당신의 부재에 나를 맞추기 위해 나를 작게 만들지 않기로 선택했어. 이 말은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느꼈다. 그리고 그 느낌은 온통 아팠던 하나의 사이클을 끝낼 만큼 강력했다. 사이클은 단지 시간이 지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진동이 바뀔 때 비로소 끝난다. 그리고 그녀의 진동은 이제 더 이상 그 공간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 그녀는 더 이상 증거가 필요하지 않았다. 그녀의 침묵이 이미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두려움도, 분노도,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없었다. 오직 부드러운 확신만이 있었다. 무언가가 그녀 안에서 끝났고 그것이 곧 해방이라는 것을. 처음으로 그녀는 그가 그리운 것이 아니라 자신이 그리웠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에게로 돌아가고 있었다. 그녀의 에너지는 이제 전혀 다른 주파수로 진동하고 있었다. 더 이상 애원하지 않고 기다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흥정하지 않는 주파수로. 지금의 그녀는 더 이상 반쪽짜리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것은 마음이 굳어져서가 아니라 마침내 피어났기 때문이다. 진짜 사랑은 자신을 선택하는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걸 그녀는 이제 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그녀는 선택했다. 평화를 선택했다. 자신의 길을 선택했다. 첫 번째 기회를 소중히 다루지 못한 사람에게 더 이상의 기회를 주지 않기로 선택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나 자신을 선택합니다. 이것이 당신의 진동 선언이자 마침표입니다. 그리고 이 말이 당신에게 진실로 느껴졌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이곳에서는 당신의 치유와 내면의 힘을 지지하는 콘텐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날 다음 영상을 클릭하세요. 그것은 당신이 진짜 자신과 다시 연결되는 여정의 다음 걸음이 될 것입니다.